우산이 되어 이해인. 우산도 받지 않는 쓸쓸한 사랑이 문 밖에 울고 있다. 누구의 서름이 비되어 오나. 피에도 젖어오는 무수한 빗방울. 땅 위에 떨어지는 구름의 선물로 죄를 씻고 싶은 비오는 날은 젖은 사랑. 수많은 나의 너와 젖은 손 악수하며 이 세상 큰 거리를 한없이 쏘다니리. 우산을 펴주고 싶어 누구에게나 우산이 되리 모두를 위해.